초강달러 시대 돈의 흐름, 금융위기를 대처하는 돈 공부. 세계보다 달러가 먼저 움직인다. 돈의 흐름을 읽고 글로벌 경제를 잡아라. 강달러를 지나 초강달러 시대를 대처하는 법. 달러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글로벌 경제의 첫걸음이다. 김준 SK이노베이션 부회 현 경제위기 상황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통찰했다. 현종훈 잉은행 대표. 우리에게 달러 환율의 흐름이 왜 중요할까? 세계보다 먼저 움직이는 것이 달러이자 환율이기 때문이다. 달러의 흐름을 읽고 돈의 흐름을 읽는 것이 글로벌 경제를 잡는 기본이자 첫걸음이다. 세계는 달러로 촘촘하게 엮여 움직인다. 달러의 움직임을 알면 거시 경제를 아는 것과 같다. 이렇게 세상의 움직임, 미래 경제를 예측하면 위기가 찾아와도 우리는 늦지 않게 대응할 수 있다. 요즘 환율 움직임은 불규칙하며 매우 빠른 속도로 변한다. 이에 따라 세계 경제, 한국 경제가 불황에 빠질 것이라는 전망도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경제 불황, 경제 위기 시대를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 국제금융의 중심에 있는 달러는 세계 경제를 이끄는 리더다. 기축통화로서 자리를 지키고 있는 달러는 날이 갈수록 강세가 높아진다. 저자는 이 상황에 대해 강달러를 지나 초강달러 시대가 왔다고 말한다. 이 책은 글로벌 경제의 기본을 알려주며 초강달러 시대를 대처하는 법을 기업별, 개인별로 설명하고 있다. 각자 상황에 맞는 대응책을 세운다면 지속되는 경제 불황, 초강달러 시대를 예측하고 대응할 수 있을 것이다.